타자 이게 거기 내 의식 상태가 타자의 의식 상태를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휘둘리지 않는 거고.
예. 않을 뿐만 아니라 실제 불태워 죽여요. 다시는 그 사람 안 보지.
안 봐. 그 사람 다시는 안 봐.
왜냐하면 만날 일이 없어.
만날 일이 없지. 예.
그 종교 지도자들 얼마나 우리가 번제로 드렸어요.
예.
그들 덕분에 우리는 그 사람을 넘어섰다고.
그러면은 물두멍에서 씻는 것은
물두멍에서 씻는 건 번제를 드리고 나면 피투성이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 피투성이가 된다고. 온갖 손에 피가 묻고 온 몸에 피투성이가 된다고.
네. 네, 네. 네.
그 물두멍은 그 히브리인들은 물을 바다로 표현한다고.
네.
저 큰 바다도 바다요. 물이 있는 곳은 바다라고. 바다에서 씻는데 예수가 그러잖아요.
손을 씻.
그 저기 뭐야 이제 마지막 그
한번 목욕한 사람은
아니 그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잖아요.
발을 씻어.
발을 씻어준다고. 물두멍에서 씻는다고. 지금 말씀하신 거 한번 뭐 다시 씻을 필요 없다라고 하는데 늘 그런데 이 번제를 들 때마다 피가 묻잖아.
목욕한 사람은
피는 나를 거룩하게 하는 건데 그 피를 씻는 거예요, 사실은. 물두멍에서. 그럼 물두멍은 뭐겠어요? 아까 이게 물두멍이지 뭐 언제나. 지 멈추는 거. 생각을 멈추고 먹명상에 들어가서 나를 만나는 것.
그러니까 만나는 것.
그것이 나를 정결케 하지. 물두멍에 손을 씻게 하지. 그를 번제로 드리는 것도 나를 정결케 하는 것이요. 물두멍에 손을 씻는 것도 나를 정결케 하는 것이고, 그 물에 제자들이 발을 씻기는 것도 정결예지. 정결예지요. 정결예. 그리고 발을 씻는 것은, 손을 씻고 발을 씻는 것은 히브리인들은 중동 사막지대니까 샌들을 신고 나면 맨날 이 발에 먼지, 손도 먼지, 그리고 위생 때문에 먹기 전에 꼭 씻어요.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지만 먹기 전에 손으로 그 사람 먹잖아요. 손으로 먹지. 이 무교병, 유교병, 빵을 손으로 먹는 문화니까 항상 위생상 씻는 것은 사람들을 집안에 들어오게 할 때 먼지를 묻혀 들어오지 않게 하고 집에 들어오기 전에 씻고 들어가는 게 예고, 먹을 때 씻는 게 예고. 그래서 정결예가 굉장히 많아, 성서에. 그건 그 문화예요.
문화.
우리 문화하고는 좀 다르지. 사막 지대에 사는 사람들의 문화에서 정결예가 종교적으로 이렇게 설명되는 거라고 봐져요. 그러니까 손을 씻는 것은 여러 가지를 상징하지요. 피를
더러운 걸 씻는 거네.
이게
피를 씻기도 하고.
더 가면 이제 또 이제 이렇게 물어갖고 안 되니까 다음에 이제 다음 더 하면 되고 이제 3부를 합시다.
다음에 하고 다른 볼까요?
언니
예, 예.
3부가 있거든요.
사모님 가셔.
네, 네.
어?
네.
사모님 가셔야.